X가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다. 자, 부등식. 자, 여기 에프엑스의 A의 좌극한이죠. 좌극한이고요. 이건 에프엑스에서 A의 우극한입니다. 좌극한, 우극한이에요. 근데 좌극한이 더 큰 것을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럼 어떤 A를 대입했을 때 좌극한 값이 크게 나와야 돼요. 근데 그래프가 보면 이렇게 불연속인 점들이 있고요. 불연속인 점들이 있죠, 이렇게. 그 다음에 연속인 점들이 있어요. 근데 연속이라면요, 우리가 요 점 이렇게 이라고 볼까요? 이렇게. 자, 연속인 점의 특징은 뭐냐면요, 우극한은, 우극한은 이렇게 와요. 요 값이 나오겠죠. 요거 해당하는 값이 y 값이 나올 거고, 좌극한도 이렇게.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똑같이 나오죠. 그죠? 연속일 때는 함수값, 좌극한, 우극한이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이 좌극한이 클 수가 없어요. 연속인 데서는 이걸 만족하는 게 나올 수가 없고요. 그러니까 어디? 불연속인 지점. 여기서 보면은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서 마이너스 좀 일일 때 불연속이고, 영일 때 불연속이고, 그 다음에 일일 때 불연속이죠. 나머지는 다 연속이네요. 그러니까 요 세 점만 확인을 하면 됩니다. 먼저 하나씩 볼게요. 마이너스 일일 때 보면 좌극한은요, 좌극한 이렇게 되니까 y 값이 영이 나오겠죠. 영. 자, 우극한은요, 자, 이렇게 y, x 값을 대입을 하면, 자, 이걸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. 그래서 우극한 값은 삼이 나옵니다. 삼. 영이고 좌극한은 영, 우극한은 삼. 우극한이 더 크죠? 만족하지가 않고요. 자, 영일 때 보겠습니다. 자, 영일 때 좌극한은요, x 값을 이렇게 대입하면은 y 값이 이렇게 나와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. 그러니까 이가 나옵니다. 좌극한은 이. 자, 영 우극한은요, 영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영이 나오겠죠. 좌극한은 이, 좌극한은 이 나왔고 우극한은 영이니까 만족하죠. 즉 영일 때는 만족하는 거예요. A 값은 영. 하나 찾았고요. 일일 때도 보겠습니다. 자, 일보다 작을 때, 작은 값을 대입하면은 이 값이 나와요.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서 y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즉 좌극한 마이너스 일. 자, 일 우극한은요, 큰 쪽에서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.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Y 값이 일이 나오겠죠. 일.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, 우극한은 일. 만족하지가 않죠? 그래서 만족하는 상수 A 값은 영 하나만 나옵니다. 이상입니다.